네, 안녕하세요.
아니야, 사신의 맵이야 이건.
각자 각자 이름 각자 이름 말하지 말고 이제 별, 별명대로 말해.
전세역전이었습니다. 아, 이었습니다가 아니라.
아, 저는 동주고요.
당신입니다.
저 저 저
자, 저는 이번에 특별 게스트 절대 레인보우 반쭈는 안 초대했습니다.
너 거기 어떻게 왔어?
어디요?
잘못 들어왔다.
어, 나 서버 잘렸, 나 잘렸는데?
나 되게 많이 잘렸어.
여기 좀 렉이 좀 많이 심해요.
여기 맵이 대규모 맵이라.
난 죽어야지.
아니 그거 야 이거 싸우는 아이템도 안 줘?
나 싸우는 거 아니야. 그냥, 그냥 이거 맵이야. 그냥 일반 맵이야.
아니 그거 뭔데 이게?
내가 줄게.
우와.
아니, 이번에 이번만 내가 할래.
일단 꼭꼭 숨으세요.
뭐야, 숨어?
숨바꼭질, 숨바꼭질. 오케이, 오케이.
야, 맨손 싸움이잖아.
아, 숨바꼭질 하자, 숨바꼭질. 야, 숨바꼭질 해, 숨바꼭질.
살려줘!
잘 죽어.
살려줘!
거기는 거의 구출할 수 없어. 거긴 나올 수가 없는 거야.
불을 꺼 누가?
내가 줄게, 내가 줄게, 내가 줄게.
나 튕겨.
아우 정신.
원래 걸려.
살려줘. 살려줘.
렉 진짜 많이.
아, 나 해볼래.
죽었다.
이번
아, 벌써 하나 죽었어, 벌써.
화염에 휘저었다고.
보자. 아 이게 이게 불이
아니, 여기를, 여기를 못 깨면 인구지.
이게 아니 이게 아니라 이게 불이 불이 이렇게 일자로 쫙 끌어 있어.
그게 뭐가 아파.
나 그게 속아가지고 달려간 거야.
이거 깨면 안 되겠다.
이거 점프맵 같은데.
야, 옵시디언이 왜 이렇게.
얘 이거 참고로 점프맵 같아. 이거 기사를, 기사단을 넘어가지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.
할 거야.
안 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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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돌아와, 전세역전.
오!
어, 잠깐만. 이거 말소 싸움 같은데?
안 돼. 내가 죽이는 게 맞추는 사람. 아닌가?
너가 핸드폰 챙기면 뭐 할 거야?
나, 너, 죽지 않을 거야.
죽일 거야.
아 재미없습니다 여러분.
뭐 할 거야?
너무 재미가 없어요. 이제 끊을게요.
어, 끊자.
졸랐는지.
음, 나
이곳에서 나가자.
어 싫어.
다음 전에 다음 전에 군다이애님이 열었던 그거 합시다.
튕겼어. 음.
생존기?
아, 나 그거 그거 다시 해야 된다 그럼.
아, 나 씨, 나 안 해.
그럼 내 맵으로 갔지.
싫어, 싫어. 씨. 점프맵 할래?
곱시다, 갑시다.
점프맵 할래?
아니요.
정말 빡치네, 점프맵.
전 사신의 맵으로 들어왔어요.
맛있네.
난 지금 배웅해주러 가야 돼.
아니!
나 하나는, 나 이번 판 할래. 응.
여기 혹시 좀비가 나와요?
네, 사신님의 맵에 들어왔습니다.
어디지? 여기가?
자, 사신님의 맵도 괜찮, 좀 많이 했기 때문에
내가 집으로 떨어질 뻔했어. 존나 높. 그쪽이 아니에요.
아, 나 씨야.
위에 상자 펴보려고요.
아, 엄마 전화 왔다. 나 가야 된다.
차, 철을 한번 캐보겠습니다.
왜, 왜, 왜? 초대할 때 못해?
에디터 나갔어.
철을 캐겠습니다.
응?
너 지금 내 맵에 있어?
아, 철을 캐... 네.
그래요. 우이, 내가 너 매, 배웅해주러 갈게.
엄마, 저 그 나오려고.
나한테 오지마. 나한테 오면 너 뒤져.
아, 같이 가자.
양털 있는데?
안 돼.
아, 나도 가야 돼. 같이 가자.
어?
뭐라, 어디서?
양털 있는데?
응.
양털 있는데 오지 말라는 거다? 알았어.
아야, 와.
야, 엄마 음식이 빨리 가야 돼.
너 어디 있는지 몰라.
나 바다.
바다?
너 우리 집에 있니?
아니?
난 어쨌든 내 집에 있어. 서버 다시 만들까 나?
아, 하지마, 하지마.
알았어. 난 지금 내 집으로 가서 아침 좀 만들어.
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군다입니다. 시작해볼까? 이제 겨울 전쟁 막!
리오나, 아! 나간다. 리오나, 나가. 리오나.
자, 그럼 저도 군다이아님이 여는 맵으로 들어가겠습니다.
어이짜! 저도요.
여기 블루팀하고 레드팀 이어져 있거든요?
저는 블루팀 갈게요.
전 마크 초보예요.
아, 잠깐만.
여기서 잘하는 사람이 누군가요?
아니야, 일단 여기 다 넣어, 다 넣으라고! 다 넣으라고! 다 넣으라고!
맞아!
아, 너는 중이야, 맹추야!
너는 중이야! 이런 떨어진.
자, 일단 가위바위보에서 결, 결승전 정하자.
어, 잠깐만요.
응.
쓰레기 광고가 떴어요.
응.
칼 몇 개인지 한...
이벤트, 이벤토리, 이벤토리.
아니, 없어!
좋았어, 나 빠냈어.
니도, 니도 이벤토리.
없어. 이거 몰라 나.
이벤토리.
도대체 이건 뭐야?
네 인벤은 뭐 있어?
자, 야, 이제 가, 가위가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떨어져도 되는 건가? 떨어지면 낙등.
떨어지면 뒤지어. 떨어지면 뒤지는 거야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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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!
용암으로 빠져, 용암으로 빠져, 용암으로 빠지라고. 그, 떨어진 사람은 지는 거야.
하나, 둘.
하나, 일단, 자, 일단 너 채팅 준비.
잠깐만요. 에.
하나, 둘,
아직, 아직. 자,
하나.
어.
하나, 둘, 셋.
어, 그 뭐야?
<laughs> 빠, 빠야, 빠, 빠. 빠야.
어, 그럼 제가 부전승이고 둘이 잘 싸우세요. 저는 구경하겠습니다.
자, 블루, 자, 레드 갈게요.
나 여기서 구경해야지. 너, 아, 저는 응원을 하겠습니다. 더, 이게 글로 응원을 하겠어요.
아직 준비 중이에요.
어.
이게 쏘면, 아직 쏘면 안 됩니다. 아니야! 아니, 나, 나, 나 아닌데! 저 아니에요, 저 아니에요. 전쟁 시작! 팽팽한 기싸움! 아, 이거 저격 실력이 꽝인데요. 이거 실망입니다.
뭐야?
이것도 못 맞추다니요. 아니, 칼 들고 그냥 달려가서 베면 안 돼?
선빵이 짱이야!
근데 활이 좀 아파.
선빵!
아이씨.
룰루룰루룰.
우와! 어.
아직, 아직, 아직. 너 화살 다 빼갔어?
저요?
화살 다 빼갔냐고, 너.
아니?
몇, 몇 개 빼갔는데, 너.
나?
응.
별로 안 챙겨갔는데?
몇 개, 그러니까 몇 개?
나 한, 아!
몇 개?
삼십.
너 화살, 너 화살 몇 개 있어?
오십 개.
너 화살이 없어. 세 개밖에 없어, 화살이.
그럼 칼로 싸워.
칼로 어떻게 싸워?
어, 야, 여기 밑에 있다. 화살.
어디요?
여기요.
<laughs> 죄송, 죄송.
먹지 마.
어.
뒤질 수밖에 없네.
아니야.
할게요. 어디까지 가세요?
어차피 이건 평지라서.
흙 뿌렸어. 여기 흙 뿌렸어.
이 정도면 돼.
구경도 재미있구만.
응, 사운드 개 못하면서.
흙!
아, 쏘지 말라고.
누구요?
음.
님들이 역전이 파이팅을 해줘야.
<laughs> 으악!
<laughs> 역전이 그렇게 하- <laughs> 역전이 놀리면 벌 받는 거란다.
아닌데, 나 계속 칠 건데. 아!
아, 준비! 시작!
야, 흙 에바야.
부시는 거 없습니다.
전세역전 저라. 전세역전 저라. 전세역전 저라.
장난이야?
다이아 저라. 다이아 저라. 다이아 저라.
난 노린 거. 전세 역전 저라. 역전이 저라. 역전이 저라.
아!
저라.
승, 승, 승.
역전이 저라. 이
그럼 이제 군다이아님하고 잠깐만. 블루팀 망했는데?
화살 내놔.
<laughs> 근데
화살 내놔 이놈아. 우와.
블루팀 망했는데?
왜 내가 블루팀인데?
블루팀 망했는데? 아이씨. 아, 나 몇 번 죽는 거야?
아! 죽여, 쟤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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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아이! 아이!
야, 쟤 죽을, 죽일 때. 너무. 어. 좋았어. <laughs>
좋았어. 아!
자, 이제 이렇게 전쟁은 마무리되었고 저의 승리로 끝났, 제 승리로 끝났습니다.
뭐래?
이제 뿅!
자, 이제 너네 내 우리 집에서 나가야 돼.
왜? 오징? 오징?
오지.
오징다?
아. 아니, 좀 나가지 말아주세요.
에이, 야, 니꺼 그 전쟁 맵 있어?
깔을게요.